안녕하세요. 통령할미달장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매실을 한 상자 사왔습니다. 이거 지금 청매실인데요. 어, 올해 담그는 청매실은 제가 그대로 하지 않고요. 이렇게 씨를 빼서 하는 매실청을 담으려고 하는데요. 요걸 가지고 매실청과 매실장아찌를 한꺼번에 해보려고 매실을 사왔습니다. 매실은요, 알이 굵은, 자, 장아찌를 해야 되려면, 하려면 알이 굵은 게 좋아요. 그래서 알이 제일 굵은 왕특으로 사왔어요. 굉장히 크지요. 자, 그래서 요거 지금 오 킬로그램 사왔는데요. 작년에는 제가 이거를 방망이로 두들겨서 깨가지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것도 참 쉽고 좋은데요. 조금, 어, 좋지 않은 게, 어, 이게 이제 먹을 때요, 좀 모양이 좋지를 않아서 이용하기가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거를 칼로 저며서 예쁘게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제가 방망이로 두드려서 할 때는요, 소금에 약간 절여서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어, 칼로 저며서 할 거라 소금에 절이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물기만 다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실을 깨끗이 씻어서 여기 이제 이 꼭지 있죠. 이 꼭지에 붙은 거 요거를 다 이런 요지나 이런 걸 이용해서 다 빼줬어요. 다 깨끗하게 빼줘야 돼요. 여기 이게 남아 있으면 이걸로 인해서 여기에 조금, 어, 지저분한 이물질이 끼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닦아서 물기를 다 빼놨습니다. 칼을 이용해서 여기 이 선을 따라서, 여기 선이 있죠? 이걸 따라서 칼을 한번 이렇게 자국을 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약간 비스듬히 넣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딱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비스듬히 넣어서 이렇게 하면 이거 뭐 오 킬로그램 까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이렇게 다 여섯 조각에서 일곱 조각으로 이렇게, 어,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맨손으로 하면 이제 손을 다칠 염려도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장갑을, 면장갑을 끼고 해주세요. 그래야 조금 안전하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매실을 칼로 이렇게 하나씩 다 저몄는데요. 몇 킬로그램이냐면요, 사천이백육십육 그램입니다. 사천이백육십육 그램. 그래서 여기에 이제 먼저 백설탕을 일 킬로그램를 여기에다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매실의 양하고 설탕의 양하고 동량으로 넣어줄 거거든요. 자, 요게 지금 백설탕 일 킬로그램입니다. 다시 일 킬로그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백설탕이 지금 이 킬로그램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럼 요거를 이제 조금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주걱으로 이렇게 조금 밑으로 설탕이 빠지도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설탕이 밑으로 가라앉아서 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릇이 작아서 좀 젓기가 어렵죠. 그래서 큰 그릇으로 옮길게요. 큰 그릇으로 옮겨서 뒤집어 놨죠. 여기에 이제, 어, 황설탕을 일 킬로그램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이제 황설탕을 일 킬로그램 더 넣어주는데요. 제가 황설탕을 넣는 이유는 백설탕으로만 해도 돼요. 그런데, 어, 이게 이제, 어, 음료수로 마시고 이럴 때요. 어, 이게 백설탕으로만 하면 이렇게 눈으로 보면 이렇게 맛이 없어 보여요. 근데 또 이렇게 황설탕을 반반 섞어서 하면 훨씬 맛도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황설탕과 백설탕을 반반 섞어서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먼저 이거를요, 잘 이렇게 섞어 주세요. 잘 이렇게 섞어 줘야 여기에 이제 빨리 설탕이 스며들어서 이제 녹아서, 어, 여기 매실에 있는 물이 빠지겠지요. 자, 이렇게 잘 섞어서 녹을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습은요, 설탕을 삼 킬로그램를 부어서, 어, 섞어 놨어요. 지금 그렇게 해 놓은 지 아홉 시간이 지났는데요. 이렇게 아주 잘, 어, 절여졌고요. 국물이 많이 생겼죠. 요거를 이제 밑에 가라앉은 설탕을 이렇게 잘 섞어 주시고요.
자, 이걸 녹여준 다음에 나머지 설탕, 매실과 설탕을 일 대 일로 한다겠으니까 사천이백육십육 그램인데요. 여기에다가 어제 삼 킬로그램를 넣어줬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에다 천이백육십육 그램을 더 넣어서 다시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잘 녹여서 다시 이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꼭 덮어서요. 초파리가 모이지 않도록 이렇게 꼭 덮어 놓으세요. 이렇게 삼 일 동안 설탕에 절여 놓은, 어, 이제 매실을 이렇게 보니까 여기 그 설탕이 다 녹았어요. 다 녹아서 자, 요 정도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보니까 매실이 이제 쪼글쪼글해졌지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분리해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병을 열탕 소독을 했어요. 그럼 여기에 이제 건더기를 건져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깔때기도 열탕 소독을 해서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이렇게 놓고 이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요, 이렇게 건져서 여기에다 부어줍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그 국물을 아주 분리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들어가서, 어, 잠길 정도는 국물을 넣어줘요. 그래야 촉촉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에 요게 국물에 잠길 만큼만 국물을 넣어주세요. 넣어준 다음에 여기에 천일염을요, 한 스푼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이거를 덮어주시고요. 네, 요게 양이 조금 남았죠? 요것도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국물을, 이 국물을 여기에다 넣어주는 겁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부어주면 되겠죠? 이것도 열탕 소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부었더니 이게 지금 한 병에 가득 차진 않았어요. 병이 조금 여유 있게 요 정도 들어갔거든요. 여기까지요. 이렇게 아주 꽉 차지도 않고, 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넣었으면요, 요거를 이렇게 채워서 이렇게 닫아서 이제 두고 숙성시키시면 됩니다. 근데 이 병은요, 이 그 병에 그대로 이걸 넣어서 꽉 닫아 놓으면 폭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지금 발효용으로 나온 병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 발생되는 가스는 나오게 되어 있고 들어가는 공기는 차단될 수 있는 그런 발효용으로 나온 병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이런 병이 아니라면 뚜껑을 음, 닫아 주시고 꽉 잠근 상태에서 조금만 열어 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숙성시키면 됩니다. 지금 여기 황설탕과 백설탕을 넣었기 때문에 아주 빛깔이 좋죠. 백설탕만 해서 해놔도 그 오래 되면요, 그 마이야르 현상에 의해서 색깔이 이렇게 변하기는 하는데요. 처음에 해서 얼마 안 돼서는 이 그 갈색 설탕을 안 넣으면 좀 맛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갈색 설탕을 넣어서 이렇게 발효시키면 됩니다. 근데 이건 씨를 뺐으니까 독이 없으니까 바로 먹어도 되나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요게 그래도 오랫동안 발효를 시켜서 숙성이 돼야 맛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최소한 삼 개월은 백 일 동안은 숙성시킨 다음에 드세요. 네, 백 일 숙성시키는 것보다 일 년, 이 년 더 두면 훨씬 오래 발, 어, 숙성시킬수록 맛이 좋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걸 그대로 두지 마시고요. 여기에다 꼭 이름표를 써붙이세요. 언제 만들어서 놨는지 써붙이면 훨씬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창고에 이런 발효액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걸 써붙이지 않으면 이게 뭔지도 모르고 어, 엄청 구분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 써붙이는 것도 볼펜으로 써서 붙이면 나중에 다 날아가서 안 보여요. 그러니까 유성펜으로 써서 붙이세요. 그래야 좋습니다. 그럼 이름표 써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이런 스티커가 엄청 잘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언제 했는지 날짜와 이름 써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일 매실 발효액.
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일에 만든 매실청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붙여서 어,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써서 붙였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어, 해놓은 지 얼마나, 얼, 얼마의 시간이 지났는지 알 수도 있고요. 구분하기가 좋거든요. 이거 꼭 써붙여서 이렇게 보관하시고요. 장아찌로 쓸 것도요. 어, 이렇게 이제 날짜를 써서 붙이세요. 이것도 이렇게 붙여 놓으셔야 나중에 잊어버리지 않고 잘 쓸 수 있습니다. 자, 제가요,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요걸 하나는 고추장에 버무려 놓고 하나는 그대로 보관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제 고추장에 버무려 놓지 마시고요. 요거를 그대로 뒀다가 먹을 때 양념을 해서 먹는 것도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매실청과 장아찌로 쓸 매실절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세요. 아, 나는 이거 손으로 그거 못 가. 그런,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작년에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방망이로 깨서 어, 매실청 장아찌 담은 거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셔서 그렇게 해서 담으셔도 좋습니다. 근데 그거는 좀 모양이 조금 예쁘지 않은데요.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매실청, 매실장아찌 해보시기 바랍니다. 통령할미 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